그 다음은 맛의 표현. 짜다 할때 짠. 살라토. 살라또 그다음에 달다 할때 단. 단. 돌체. 돌체. 시다 할때 신. 아치도. 아치도. 맵다 할때 매운. 피칸테. 피칸테 쓰다 할때쓴 아마로 아마로 기름지다 할때 기름진 그라스그라스 기름이 없다 할때 기름이 없는 마그로 마그로 그다음에 식사 맛있는 부오노 bueno, bueno. 훌륭한 맛 Gusto e c c e l 에 e n t 흥미로운 i n t e r e s a n 뛰어난 에 c c 에첼렌테 아침 식사 콜라치오네 콜라치오네 이탈리아 남부에서는 점심 식사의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콜라치오네 그 다음에 점심 식사 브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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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식사 채나 채나 그 다음은 디저트를 말하는 단어 커피 일 카페 일 카페 차일대일대 오렌지 주스 일 숙고, 일 숙고 다란치아 생수 라쿠아 미네랄레. 미네랄레 우유 일라떼 요구르트 로 요구르트, 로 요구르트, 로 요구르트. 아이스크림. 일 젤라또, 일 젤라또. 그 다음에 아침 시간에 쓰는 단어, 눈 뜨다. 즈벨리아르시리 아르시. 일어나다. 알 짜르시. 알 짜르시. 면도하다. 파렐라 바르바. 파렐라 바르바. 샤워하다. 파렐라 도치야. fare la doccia 목욕하다 fare il bagno fare il bagno 잠자다 dormire dormire 꿈꾸다 sognare sognare 그다음은 가사 일할 때, 집안 일, 빨래 하다, 파레 일 부가 또, 파레 일 부가 또, 청소하다, 블리레, 블리레, 세탁기, 라 라바트리체, 라 라바트리체, 세제. Il detergente Il detergente Tarimi Il ferro das tiro Il ferro das tiro Chonzo Laspira La Laspira polvere, La Spira 식기 세척기 라 라바스 도빌리에 라 라바스 도빌리에